세종시가 전국 광역자치단체 가운데 처음으로 시내버스 요금 전면 무료화를 추진합니다. 세종시는 최민호 시장의 공약인 시내버스 요금 무료화를 위해 연구 용역을 추진해 이달 말 마무리할 예정이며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관련 기본 조례를 개정할 방침입니다.
튀르키예와 시리아를 덮친 강진으로 사망자가 삼만 명을 넘어선 가운데 지역에서도 구호성금 전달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대전광역시 자원봉사연합회는 빠른 복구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대한적십자사 대전세종지사에 성금 삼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대전 서구의회도 의원 스무 명이 모은 성금 이백만 원을 구호단체에 전달했습니다. 서철모 대전 서구청장의 선거 개입 논란으로 다시 치러질 예정이었던 대전 서구체육회장 선거가 중단됐습니다.
충청남도가 경제 자유구역 지정을 위한 개발계획 용역 착수 보고회를 열고 본격적인 충남 경제권 구축에 나섰습니다. 경제 자유구역 대상지는 충남 북부권과 경기 남부권에 걸쳐 조성되는 베이밸리 메가시티로 반도체와 수소경제 등 사 차 산업을 선도할 경제정책이 포함될 예정입니다. 이번 용역을 시작으로 충남도는 올해 말까지 경제자유구역 지정 신청서를 산업부에 제출하고 이천이십오 년 기업 유치를 담당할 충남경제자유구역청을 개청할 계획입니다.
대전 지역의 전세 사기 피해자에게 최대 이 년까지 임시거처가 지원됩니다. 대전시는 보증금을 받지 못하고 퇴거당한 세입자에게 한국토지주택공사와 대전도시공사가 보유한 매입 임대주택을 임시거처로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는 시세 삼십 퍼센트 이하 임대료를 내고 이 년까지 거주할 수 있습니다. 지난달까지 전세 피해 지원센터에 접수된 대전 지역 피해 사례는 스물세 건입니다. 대전 일이공 콜센터 노동조합은 대전시청에서 공공부문 비정규직 전환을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열고 이장우 대전시장에게 직접 고용을 요구했습니다. 일이공 콜센터 상담사들은 민원 콜센터를 운영하는 전국 쉰네 개 자치단체 중 사십 퍼센트가 넘는 스물네 곳이 직접 고용으로 전환했고, 특히 광역시는 대전을 빼고 모두 공무직과 상담직으로 정규직 전환을 마쳤다며 처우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이장우 대전시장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대덕 연구개발특구의 고도 제한 해제를 요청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시장은 지난 칠 일 카이스트를 방문한 윤 대통령에게 대덕특구는 고도 제한 규제로 건물 높이가 칠 층으로 제한돼 있다며 토지의 효율적 활용을 위해 해제를 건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대덕특구 오십 주년을 맞아 올해 하반기에 예정된 과학수도 오십 주년 기념식에 윤 대통령의 참석을 요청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행정안전부가 세종시 어진동에 있는 정부세종청사 중앙동으로 입주합니다. 행안부 이사는 오늘부터 운영지원과 감사관실 등을 시작으로 부서별로 차례로 이루어져 오는 이십팔 일까지 계속될 예정입니다. 정부세종청사 중앙동에는 기획재정부도 입주할 예정으로 기재부는 이십이 일부터 다음 달 팔 일까지 이사를 진행합니다. 대전시가 지역 주력 사업인 우주산업 육성을 위해 우주산업 혁신기반 조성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를 위해 사업비 이십억 원을 투입해 우주 관련 특허와 인증, 시제품 제작을 지원하고 관련 기술과 정보 제공 사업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 지역 일자리 창출을 위해 우주산업협의체를 운영하고 전문 인력 양성 사업도 벌이기로 했습니다. 정의당 세종시당은 세종시 시내버스 무상 이용 계획은 기후위기 시대에 대중교통 활성화를 위한 효과적인 조처라며 환영했습니다. 정의당 세종시당은 세종시의 대중교통 수송 분담률이 전국 자치단체 가운데 가장 낮은 수준으로 현재 통근, 통학 수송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승용차로 이루어져 상습적인 정체와 대기오염이 악화되고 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국가균형발전위원회 관계자가 충남 석탄화력발전 폐쇄 대안으로 소형 모듈 원전 도입을 암시하는 발언을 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오정근 균형위 지역공약특별위원장은 어제 진행된 충남 공약지원 간담회에서 정부는 석탄 화력발전 폐쇄 대안으로 원전을 복원해 소형 모듈 원전 중심으로 갈 방침이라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해 더불어민주당 충남도당은 석탄 화력발전으로 받은 고통에 대한 보상이 핵발전소 건설로 돌아오는 것은 용납할 수 없다며 소형 모듈 원전 설치 반대를 주장했습니다. 충청남도가 대한치과의사협회와 국립치의학연구원 천안 설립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협약에 따라 두 기관은 국립치의학연구원 천안 설립에 협력하고 치의학 연구 활성화와 치과 의료산업 발전에 힘쓰기로 했습니다. 국립치의학연구원은 대통령 지역 공약이지만 최근 정부가 공모사업으로 전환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면서 전국 곳곳에서 유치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은 오늘 구름이 많은 가운데 초미세먼지 영향으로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논산, 부여가 영상 십일 도 등 영상 구 도에서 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오후 늦게 비가 시작돼 밤에는 충남 대부분 지역에 비가 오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오 밀리미터 안팎으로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 도에서 영상 삼 도, 낮 최고기온은 영상 팔 도에서 십 도로 예상됩니다.
충청남도가 대한치과의사협회와 국립치의학연구원 천안 설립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협약에 따라 두 기관은 국립치의학연구원 천안 설립에 협력하고 치의학 연구 활성화와 치과 의료산업 발전에 힘쓰기로 했습니다.